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근 이혼의 아픔을 겪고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개인적인 아픔을 겪으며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의 행복을 저주하는 친구를 보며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저렇게 추하게 살지는 말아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었답니다. 오늘은 그 친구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너 프로필 사진 뭐냐?
프러포즈 받은 날 찍었던 사진인데 어때? 내 얼굴로 프로필 사진 해놓는 거 쑥스러워서 잘 안 하긴 하는데 현식 씨가 잘 나왔다고 해줘서.
아니, 너 말고 가방 말이야, 가방.
가방이 왜?
네가 무슨 돈으로 그런 가방을 사니? 월급쟁이 얼마 받는지 뻔히 다 아는데. 너 로또 맞은 거면 이실직고 해. 네가 숨겨도 다 아는 수가 있으니까.
이거 현식 씨한테 선물 받은 거야. 프러포즈 선물이라고 줬어. 이게 그렇게 비싼 가방이었어? 나는 명품에 관심이 없어서 잘 몰랐네.
장난하니? 이게 얼마짜리 가방인데. 정말 이걸 프로포즈 선물로 받았단 말이야? 네 예비 신랑 평범한 회사원이라고 하지 않았어?
그건 맞는데 시어머니가 재테크를 잘하셔서 그런가 여유 있게 사는 것 같아. 그이는 평범해. 나랑 신입사원 연수원에서 만났는 걸 뭐.
그 회사를 내가 갔었어야 했는데. 나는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대학 졸업하자마자 임신하고 애 키우고 이 모양 이 꼴로 사는지.
너도 열심히 살고 있잖아. 카페 차린다더니 준비는 잘 되고 있어?
난 아무 의욕도 없어. 열심히 일해서 돈 벌면 뭐하나? 그 돈 전부 월세 내고 나면 남는 것도 없을 텐데. 이 또라이 같은 건물주는 무슨 월세를 그렇게 많이 받아 처먹는지. 길 가다가 콱 벼락이나 맞았으면 좋겠네.
네가 정한 가게 자리가 주변 시세보다 싸다고 좋아했잖아.
싸면 뭐해. 장사해서 번 돈 월세로 나갈 생각하니 피눈물이 앞을 가린다. 하는 일도 없이 내 돈 뜯어가는 건물주 같은 인간들은 다 뒤져버렸으면. 너처럼 남편이 사준 명품백 자랑하는 인간들도 벼락 조심해야 할걸?
뭐라고?
내 말 맞잖아. 너 그 사진에 가방 찍힌 줄 몰랐다는 거짓말은 나한테 안 통하니까 할 생각도 마. 남들 보라고 의도적으로 명품백 귀퉁이 찍어서 올린 거 나는 다 알거든.
사실대로 말해도 안 믿어줄 테니까 그건 됐다 치고. 내가 의도적으로 찍어서 올렸다고 해도 그게 뭐가 문젠데? 내가 도둑질을 했니? 남을 비하하기를 했니? 프로필 사진 하나 올린 걸로 이런 소리까지 들을 일인가 싶다.
결혼 전부터 네가 조금 천박해지는 것 같아서 한 소리 한 것뿐이야. 너무 귀담아 듣지는 마.
처 천박이라니?
말이 조금 심하다?
천박한 여자가 별거니? 지는 가진 거 쥐뿔도 없으면서 남편 믿고 나대는 게 천박한 여자지. 암튼 프로포즈 받은 거 축하하고 결혼 축하하고.
축하해주는 건 고마운데.
호텔에서 결혼식 할 거야? 축에는 3만 원 할 거니까 내 식대 손해났다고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는 마. 그래도 호텔 스테이크 썰러 한번 출동해야겠네.
혜림이는 대학교 절친입니다. 저희 과에서 단 한 명에게만 주는 성적 장학금을 받기 위해 둘이 열심히 공부하면서 친해진 사이였습니다. 저희는 항상 번갈아가며 성적 장학금을 받았고 선의의 경쟁을 통해 우정을 쌓아왔습니다. 졸업 후 혜림이는 혼전 임신을 하여 이른 나이에 결혼을 했고 그 남자가 생활력이 좋지 않아 친정 부모의 도움을 받아 카페를 차리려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너 그게 사실이야? 내 가게 건물주가 너희 시어머니라는 거?
그게 정말이야? 나는 처음 듣는 소리야.
오늘 현주가 내 가게 와서 실컷 떠벌리다가 갔어. 니네 시어머니가 이 상가 소유하고 있다고. 너 진짜 사람 뒤통수를 이런 식으로 칠 수 있니?
현주가 내 시댁에 대해 이것저것 캐묻길래 아는 대로 답해준 것뿐이야. 난 네가 한다는 그 카페가 어디인지도 몰랐다고. 나한테는 굳이 찾아올 필요 없다면서 카페 위치도 안 알려줘 놓고서는 현주한테는 카페 주소 알려줬니?
대학 동기들 아무한테도 안 알려주려고 했는데 현주는 원두 납품하는 지인이 있다길래 소개받으려고 카페로 불렀단 말이야. 근데 걔가 하는 말이 여기 건물주가 니네 시어머니라잖아.
혹시 땡땡동에 있는 건물이면 시어머니 소유가 맞아. 그쪽에 작은 상가 하나 갖고 계시고 주로 카페 위주로 세입자 받고 있다고 하셨거든.
너 일부러 다 알면서도 나한테 말 안 했지. 내가 너네 시모 건물에 세들었다는 거 알면서 얼마나 꼬셨을까? 대학 때는 둘 다 똑같은 위치였는데 이제는 건물주 며느리랑 세입자 사이가 됐으니.
내가 건물주도 아니고 건물 관리인도 아닌데 네가 거기 세들었다는 걸 어떻게 알아? 그리고 가게 차려서 열심히 운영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칭찬받을 일인데 우리 둘이 뭐가 그렇게 달라졌다는 건지 모르겠어. 우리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어.
건물주 며느리가 됐으면서도 착한 척 오지네. 너같이 순진한 척하는 애랑은 엮이기도 싫어.
그 친구와는 그 대화가 마지막일 줄 알았습니다. 그 친구가 악에 받쳐 하는 말에 저도 상처를 받았고 앞으로 그 친구와는 연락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야, 문 앞에 이런 쪽지가 있는데 이게 뭐지? 윤재가 대학교 때 남자친구 사귀고 임신까지 했다. 당신은 지금 사기 결혼한 거다라고 적혀 있어.
내 이름이잖아? 이거 말도 안 되는 내용이야.
자기가 이런 사람이 아니라는 건 나도 알아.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지? 자기 주변에 짐작하는 인물 없어? 자기가 결혼하고 나서 자기를 질투했다던가 하는 사람.
짐작가는 사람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증거도 없이 사람을 의심하면 안 되는 거잖아.
짐작 가는 사람 사진 있으면 나한테 보내줘봐. 나도 요즘에 이상한 일이 있어서 그래.
이상한 일이라니?
어떤 여자가 자꾸 내 주위를 맴도는 게 느껴져. 얼마 전에 친구 만나서 술 먹고 있는데 어떤 야한 옷을 입은 여자가 대놓고 나한테 술을 쏟고 말을 걸길래 피했거든. 근데 헬스장에서도 그 여자를 만났고 커피숍에서도 봤어. 자꾸 내 쪽을 쳐다보길래 너무 무서워서 계속 피했거든. 처음에는 내가 예민해서 그런 건가 싶었는데 이런 쪽지까지 보고 나니까 우연이 아니겠다 싶어서.
잠시만. 혹시 이 사람은 아니지?
맞아, 이 여자야. 이 사람이 자기 친구인 거야?
내 대학교 절친인데 서로 다투고 나서 연락 안 하고 있거든. 그런데 뒤에서 그런 짓을 하고 다니다니. 나 이번에는 정말 못 참겠어. 너 뭐 하는 거야? 왜 남의 남편한테 접근하고 이상한 쪽지까지 보내?
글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네.
발뺌하지 마. 증거가 있으니까. 설마 내가 네 글씨체도 모를 거라고 생각하진 않겠지? 그리고 남편도 네 얼굴 똑똑히 기억한대.
그 말인즉슨 네 남편도 내 예쁜 얼굴과 화끈한 몸매를 잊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네? 역시 남자 눈은 다 똑같다니까. 너보다는 내가 낫지.
야, 너 아무리 나한테 나쁜 감정이 있어도 그렇지. 어떻게 내 남편한테 접근해서 꼬시겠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
그러면 안 돼? 나는 건물주 며느리 되면 안 되니? 너만 그 자리에 오를 수 있고 나는 언감생심 꿈도 꾸지 말라는 거야?
뭐라고? 너 어떻게 남의 남편을 뺏는다는 소리를 그렇게 당당하게 내뱉니?
나도 정정당당하게 너랑 경쟁할 거야. 네 남편 앞에 나타나서 나도 괜찮은 여자라고 어필할 거라고. 혹시 알아? 네 남편이 나를 더 마음에 들어해서 너랑 이혼하고 나를 선택할지. 그럼 나도 이제 건물주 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너 제정신이 아니구나. 너도 유부녀고 심지어 아들까지 있어. 제발 정신 차려.
아들 있는 건 맞지만 유부녀는 아니야. 나 이혼했어. 서류상으로 깨끗하고 누굴 만나든 그건 내 자유야. 그러니까 나한테 잔소리하지 마. 나는 내 힘으로 건물주 자리까지 올라갈 거니까.
이 세상에 건물주는 많아. 내 남편 건들지 말고 다른 사람 만나보면 되잖아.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그건 내 맘이야. 너 설마 네 남편이 나를 선택할까 봐 겁나니? 건물주 며느리 소리 들으면서 살다가 신데렐라 꿈 깨는 것처럼 평범한 회사원으로 돌아가기가 겁나서 그러는 거지?
혜림아, 너 지금 제정신 아니야. 이혼하고 힘든 건 알겠는데 제발 정상적인 사고방식으로 세상을 살자, 응?
너나 정신 차려. 이 세상에 너만 건물주 며느리 되고 나는 안 된다는 법은 없어. 나도 이제 멋지게 이 세상 살 거거든.
너 이러는 거 정말 소름 끼치고 무서워. 다시는 나한테 연락하지도 말고 내 앞에 나타나지 마. 다른 친구에게 들어보니 혜림이는 남편과 이혼하면서 아들의 양육권을 겨우 가져오기는 했는데 남편이 양육비를 일체 주지 않아서 너무 힘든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빚을 내서 명품 가방을 사들이는 습관을 버리지 못해 매달 카드빚으로 생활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혜림이 눈에는 시댁 지원을 받으며 여유있게 살고 있는 제 모습이 자신을 향한 공격처럼 느껴졌나 봅니다. 유독 저에게 집착하며 제가 가진 것을 빼앗으려는 그 친구의 모습에서 저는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그 친구를 멀리하며 시간이 흘렀고 저 역시 인생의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혜야, 소식 들었어. 너 이혼했다며?
응, 그렇게 됐네.
남편 쪽 원인이었다고 들었는데. 맞아?
응, 나 말고 다른 사랑하는 여자가 생겼대. 바람 피다가 들킨 것도 아니고 나 몰래 아이를 데려온 것도 아니고 솔직하게 먼저 얘기하더라. 이제 이혼해줬으면 좋겠다고.
너 괜찮아? 많이 놀랐겠다.
그렇지도 않아. 의외로 후련하기도 하네. 내 성격이 결혼 생활이랑 잘 안 맞았잖아. 남편이 먼저 이혼하자고 얘기해줘서 오히려 좋기도 했어.
위자료도 섭섭지 않게 받았겠네? 그 부잣집에서 너 조용히 내보내려면 오죽이나 신경 썼을까?
받기는 했어.
얼마나 많이 받았어?
그건 비밀이야. 나중에 내 마음이 정리되면 그때 다시 얘기하자. 저는 적지 않은 금액을 받고 이혼에 합의하게 되었고 친구들과는 자세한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혼녀라고 불쌍하게 보는 시선도 싫었고 부잣집에 시집 갔다가 이혼했다는 이유로 돈방석에 앉았다는 말을 듣기도 싫었기에 조용히 제 할 일을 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지혜야, 너 이혼했다며. 대박, 대박.
어, 그렇게 됐어.
나한테는 네 남편한테 접근하지 말라고 생난리를 치더니 결국 다른 여자한테 남편 뺏겼네? 남편 믿고 깝치더니 꼴 좋다.
너 그게 이혼한 친구한테 할 소리니?
아이고, 미안, 미안. 근데 네 꼴이 솔직히 우습잖아. 돈 많은 집에 시집 갔다고 은근히 티내더니 결국 다른 여자한테 남편 뺏기고 쫓겨나다니. 세상에 이런 코미디가 없다야.
너도 이혼했잖아. 같은 아픔이 있는 사람끼리 서로 상처는 후벼 파지 말자.
나는 너처럼 주제넘게 나대다가 이혼 당하지는 않았지. 너 그렇게 부잣집 며느리 티내다가 갑자기 벼락거지 돼서 어떡하나. 돈 필요하면 연락해. 내가 예정을 생각해서 특별히 너한테는 돈 빌려줄 수 있으니까.
나한테 돈을 빌려준다고? 너도 지금 상황 안 좋은 거 다 아는데 이건 무슨 근거 없는 자신감이야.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너도 카드빚으로 생활하고 있다며.
다른 동기들한테 다 들었어.
어차피 이제 너나 나나 남편 없이 생활해야 하는 건 똑같잖아. 드디어 우리 둘 다 비슷한 출발선상에 놓인 거야. 나도 힘들긴 하지만 너한테 3천 정도는 언제든지 빌려줄 수 있어. 참고로 3천만 원은 아니고 3천 원. 너한테는 이 정도가 딱이지.
너한테 돈 빌릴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
너 아직도 콧대 높구나. 나한테는 힘들다는 말 해도 돼. 우리 친구잖아.
친구이기도 하지만 건물주랑 세입자 관계이기도 하지.
그게 무슨 말이야?
네 카페 있는 건물 말이야. 시어머니가 아들 잘못으로 이혼하게 돼서 미안하다고 위자료로 그걸 줬거든. 이제 내가 그 건물 건물주라는 거지.
뭐? 너 그게 사실이야?
안 그래도 세입자들한테 인사드리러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너한테 먼저 말하게 됐네. 앞으로 잘 부탁해, 세입자님.
야, 윤지혜. 앞으로 평생 널 저주할 거야. 너는 내 인생의 방해물이야. 너만 없었어도 내 인생 이렇게 꼬이지 않았을 거라고.
그게 도대체 왜 내 탓인지 모르겠어. 내 인생과 네 인생은 다른 거잖아. 앞으로 사사건건 날 걸고 넘어질 생각하지 말고 네 힘으로 네 인생 살도록 해. 저는 그 이후로도 특별히 악감정을 가지고 그 친구를 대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른 세입자와 마찬가지로 사무적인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친구는 그마저도 견디기 힘들었던지 결국 카페를 접고 나갔습니다. 나중에야 알게 된 거지만 이미 빚이 너무 많아서 카페를 운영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는 모든 친구들과 연락을 끊고 잠수를 타는 바람에 혜림이가 어떻게 지내는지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저라는 사람의 인생 자체가 그 친구에게는 상처가 되었던 것 같아 미안하면서도 그 친구가 저에게 퍼부었던 저주의 말들 덕분에 상처 입었던 지난 날을 생각하면 분노가 차오르기도 합니다. 그 친구가 어디에서 어떻게 살고 있든 잘 살고 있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